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온라인한국사 수업 세 번째 시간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수능 특강 12강 일제의 국권 침탈과 국권 수호 운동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 핵심 주제는 첫 번째는 일제의 국권 침탈 과정이 되겠고, 두 번째는 국권 수호 운동으로서 의병항쟁, 세 번째로는 이것도 역시 국권 수호 운동으로서 애국 계몽운동, 그리고 네 번째는 간도와 독도 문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일제의 침략과 국권의 피탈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제는 좀 상당히 복잡하고 어려운 부분이 되겠습니다. 선생님 설명을 잘 들어보시고 외우는 방법도 공부해 보면 좋겠습니다. 1904년이 되면 러시아와 일본이 조선의 국권을 침탈하기 위해서 전쟁을 일으키게 됩니다. 러일 전쟁이 발발하게 되겠는데, 이 러일 전쟁에서의 그 승리를 위해서 일본이 군사 전략상 중요한 지역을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는 한일 의정서를 우선 체결하게 되겠고요. 그리고 같은 해 8월 들어가면 1차 한일 협약을 체결하게 되겠습니다. 1차 한일 협약. 이 1차 한일 협약을 통해서요, 고문을 두기 때문에 고문 정치 또는 고문 통치라고 하게 되겠습니다. 외교 고문으로 스티븐스, 재정 고문으로 메가타가 파견되게 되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조선의 내정을 간섭하게 되겠고요. 1905년 11월에는 2차 한일협약이라고도 하고 을사늑약이라고도 하는 을사조약을 체결하게 되겠습니다. 이 을사늑약의 핵심 내용을 보니까 조선의 외교권을 박탈하게 되겠고, 그 다음에 통관부를 설치하게 되겠습니다. 이제 조선은 외교권이 박탈되기 때문에 따라 일본의 보호국이 되어버렸는데요. 이러한 을사조약의 부당성을 홍보하기 위해서 고종이 헤이그에 특사를 파견하게 되겠고, 이 헤이그 특사 사건을 계기로 해서 1907년에 고종이 강제로 쫓겨나게 되겠고, 그리고 제3차 협약이라고 할 수 있는 한일 신협약이 체결되겠습니다. 정미 7조약이라고 하는데, 이 조약의 핵심 내용은요, 일본인 차관을 임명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차관 정치 이렇게 얘기하게 되겠죠. 그 조선의 황제가 있지만 황제 외에도 이제 통감이 있고 차관이 있는데 실제적인 권력은 통감, 일본인 차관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1909년 10년에 보면 사법권이 박탈되고요. 경찰권이 박탈되고, 그리고 1910년 8월 한일 병합조약에 따라서 조선의 국권은 완전히 강탈하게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상당히 복잡한데 외우는 방법을 얘기해 보자면 한일 의정서가 있고 1, 2, 신, 고, 통, 차 이렇게 외워보는 방법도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우리가 배울 주제는요, 항일 의병 운동 되겠습니다. 항일 의병도 좀 중요한 부분인데, 일제가 조선의 국권을 침탈하려고 할 때 무력으로서 무장투쟁을 통해서 국권을 수호하려는 가장 적극적인 운동이 되겠죠. 이 항일 의병 운동, 한말 항일 의병 운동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시작은 1895년 을미년에 일어납니다. 을미의병, 전기의병이라고도 하는데, 원인은 1895년에 민비가 시해당하는 을미사변, 그리고 이 을미개혁 때의 단발령 때문에 일어나죠. 이 처음에 의병은 양반 유생 등이 중심이 돼서 일어나고, 그 결과요, 나중에 을미사변 이후에 아가만 파천이 일어나고 단발령을 철회하고 또 국왕도 해산을 권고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끝이 나게 되겠고, 해산된 의병 일부는 활빈당을 조직해서 활동하기도 합니다. 그로부터 이제 10년 이후에 의병 활동이 이제 본격적으로 전개되는데, 그것은 바로 1905년에 을사의병 되겠습니다. 중기의병이라고도 하는데, 그 원인은 을사조약 체결 때문이죠. 역시나 이때 구성을 보면 유생의병장이 많은데 좀 특징적인 것이요, 평민의병장이 의병대장이 이제 등장하게 된다는 것인데, 그 인물로 신돌석이 있게 되겠습니다. 1907년이 가보면 이때는 정미의병이라고 하고 후기의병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 1907년의 의병은요, 고종이 강제로 쫓겨났죠. 헤이그 특사 파견 때문에. 그리고 대한제국 군대도 해산되어 버립니다.
이 가장 치열했던, 가장 숫자가 많았던 정미의병의 특징을 얘기하자면 전투력이 강화되었고, 왜냐하면 해상군인이 참여했기 때문이고, 그 다음에 이제 전 계층, 다양한 계층으로 확산하고 전국적으로 확산되었어요. 그래서 이때는 의병운동이 아니라 이제 의병전쟁 이렇게 얘기하게 되겠고, 평민 의병장의 숫자도 늘어나게 되겠습니다. 이 정미의병, 후기의병의 활동을 보니까 의병의 정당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영사관에 서신을 발송하고요. 전국 의병연합이라 할 수 있는 13도 창의군을 결성하였고, 이 의병이 연합해서 서울까지 진격하게 되겠습니다. 서울 진공작전. 물론 이것은 실패로 끝나는데요. 이렇게 치열하게 전개되었던 이제 의병전쟁이 어떤 결론을 갖게 되느냐면, 일본이 조선을 지배하기 위해서는 이 의병을 가만둘 수는 없죠. 그래서 대대적인 대토벌 작전을 하는데 그것을 남한 대토벌 작전이라고 하게 되겠습니다. 똑같은 의미로는 호남 대토벌 작전, 호남 폭도 대토벌 작전 이렇게 얘기하죠. 이때는 보면 의병뿐만 아니라 민간인까지 대거 죽이게 되겠습니다. 이러한 일본의 잔혹한 남한 대토벌 작전으로 인해서 의병의 숫자는 점점 줄어들고 살아남았던 의병들은 이제 간도와 연해주로 옮겨서 독립군으로 계승항전하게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국권회복운동 수호운동으로서 문화운동이라고 할 수 있는 애국계몽운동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애국계몽운동은 문화운동, 실력양성운동이라고 할 수 있는데 대표적인 단체를 한번 볼게요. 우선 1904년에 생겼는데 일본이 황무지 개간권 요구를 하는데 이것을 반대했던 보안회, 보국안민회의 준말이 되겠어요. 그리고 헌정연구회가 있겠고, 고종이 이제 쫓겨나잖아요. 그래서 고종의 강제 퇴위를 반대하는 운동을 하게 된 단체가 있는데 그건 대한자강회 이렇게 되겠고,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애국 계몽운동 단체가 있는데 신민회입니다. 일제시대의 그 신간회하고 헷갈리지 않도록 하시고요. 이 신민회가 왜 중요한가는 미리 얘기하자면요. 그 의병운동의 그 무장투쟁도 하고 그 다음에 애국계몽운동의 문화운동도 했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비밀 결사체고 대표인물로는 안창호, 양기타, 이회영, 이들의 목표가 보세요. 공화정입니다. 공화정. 입헌군주제를 넘어서 공화정체.
목표로 하고 애국계몽운동의 주 분야인 실력 양성운동도 하는데 바로 이 부분이죠. 그 장기적으로 봐서는 무장투쟁의 필요성을 느끼고 서간도에다가 국외 독립운동 기지를 건설하고 무관학교 설립운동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 1911년 신흥 강습소, 나중에 신흥 무관학교 되는데 무관학교 설립운동 했다는 것이 의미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활동을 하다가요, 일제강점기가 되어서 백오인 사건이라는 조작 사건으로 신민회는 끝이 나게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간도와 독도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간도. 간도는 여기 북쪽 지방이죠. 북쪽 지방. 독도는 보면 우리나라 동쪽이 되겠는데, 간도 문제의 시작은 그 1712년 청나라 때, 조선 때 백두산 정계비 해석을 둘러싸고 이제 영토 분쟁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 우리가 대한제국기에 이 간도의 영유권을 강화하기 위해서 대한제국에서 간도 관리사를 파견하거나 간도 소유권을 주장하였는데, 결국 1909년에요. 우리가 외교권이 없잖아요. 을사늑약으로. 일본이 그 철도 부설권 등을 얻는 조건으로 청해 간도 영유를 인정해버리게 되겠습니다. 간도협약. 간도보다 독도가 좀 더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간도는 지금 우리가 실효적 점유하고 있는 곳이 아니고 중국 땅이고, 독도는 우리가 실효적 점유하고 있으면서 우리 대한민국의 땅 아니겠습니까? 그 독도 관련해서는 이제 역사적 국제법적으로 대한민국의 영토다, 이렇게 결론적으로 알아두시면 되겠고, 그 역사를 보면 삼국사기에도 나와 있듯이 삼국시대 이래로 우리 영토였는데, 자, 개화기 보세요. 대한제국기 1900년에 칙령 제41호로 우리 영유권을 강화하였는데, 1905년 있죠. 러일 전쟁 중에 일본이 강제로 편입하게 되겠습니다. 시마네현 고시 40호로 공표하고 편입하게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일제 국권 침탈과 국권수호 운동을 살펴봤는데, 여러분들이 공부하면서 수능 특강을 자세히 살펴보시고, 그리고 이제 문제도 풀어보시는데 그렇게 공부해야 되겠고, 이번 강의에서는 여러분들이 또 이때까지 했던 것과 비슷하게 첫 번째로는 내신이나 수능에서 나올 주제 두 가지를 한번 골라보시고, 이 을사늑약에 대한 한거가 쭉 있게 되는데, 그 중에 아시지 싶은데 이토 히로부미 사살한 인물, 그가 의거를 일으킨 장소, 순국한 곳, 예, 총 세 가지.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 사건들을 있는데 시대순으로 한번 열거해보는 과제를 해보기 바랍니다. 이상 수고 많으셨습니다.